France! French! Paris! 네, 저희는 지금 NCT 드림은 파리에 있습니다.
아, 시작했어요?
Clap.
할 수 있어.
아, 안 돼!
Yo!
우리 만우절 컨셉으로 시작할래.
왜? 아, 맞다.
무슨 컨셉?
우리 서로 막 싸우다가 막 만우절 컨셉.
지금이라 시작해. 말리지 마!
너는 뭔데?
너네 오늘 끝장 보자, 진짜.
아니, 너는 뭔데? 아, 이런 컨셉이야?
바로 시작하네.
아니, 근데 우리 찍고 있었구나.
우리 목소리 들려요?
여러분, 한국은 지난 건 알겠는데 아직 만우절이에요, 여기는.
Yo!
하하하하하하.
아,
네.
아, 우리 목소리
들리겠죠? 야야, 인스타 봐봐.
네, 저희는 지금
가까이 가서 얘기해.
Bonsoir.
저희는 지금 천러의 배를 빌려서 파리를 여행 중입니다. 천러야 고마워!
와.
천러 진짜 고맙다.
아, 진짜 그런 줄 알잖아.
그냥 만우절이잖아.
아, 잘 들려. 네, 아무튼
좀 크게.
크게 얘기해야 돼.
저희가 이번에도 파리 공연까지 마치고 저희 World Tour Instagram Relay Paris까지 왔습니다.
스커. 맞아요.
그리고 일단 지금은 내일 베를린 가는데 오늘이 파리의 마지막 날인데요. 굉장한 view를 보고 있는데 이따가 한번 제대로 보여줄게요.
이따가요?
아, 지금 보여줘요?
지금 보여줄 것 같은데.
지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근데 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제가 한번 잘 주세요.
에펠탑 보이네요, 저기.
여러분 안녕.
해찬 씨 왜 저러시는 걸까? 잠시만요. 자, 지나갈게요.
와, 손이 미끄러져서 핸드폰이.
여러분, 저 앞에 에펠탑 보여요, 이거? 아직은 너무 작게 보이는데 이따가는 가까워질 겁니다.
추앙, 추앙,
아이고, 아이고.
추앙.
자.
I will dive into you, you, you.
네, 아무튼 일단
I will dive into.
오늘 굉장히 역사적인 날인 게 뭐냐면 우리 지성이가 에펠탑을 처음 봤어요.
네.
아, 보고 실망했어요.
소감!
아니, 파리에 지금 3일째인데 지금.
지성이는 진짜 보통 호텔에 나오기가 어려워요. 한 번 들어가면. 근데 이번에 우리가 끌고 나왔는데
맞아요.
맞아요. 아니, 사실 제가
소감이 어땠나요?
왕머리 나왔.
인생 살면서 에펠탑을 처음 가봤는데,
솔직하게 감정문 한번 얘기해 주세요.
근데 일단은, 알지?
솔직하게 얘기해 주세요.
그 에펠탑 아래에서 파는 그 크레이프?
크레페.
아니, 크레이프?
아, 근데 크레페라기보다 그냥 거의 샌드위치였어.
아, 맞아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거 맛있게 먹으면서 잘 봤어요.
야. 이거 먹으면서 봐야 뭔가 로맨틱하죠.
지성이가 에펠타워, 디타워보다 높네요.
야, 어?
우리 광야보다 높네.
광야보다 높냐고?
그래도 타워긴 해.
아, 근데 왜냐면은,
근데 그래도 광야보다 조금만 높아요.
아니, 높지, 당연히. 저 여기서 보이는데.
아니야, 진짜
근데
근데
타워
은근 높아.
막상 가면 헷갈려.
작아, 생각보다.
막상
아니, 내 머릿속에 높을 거야.
네, 확실한 건 지성이 꿈이 제일 높아.
생각보다 낮아.
아, 그리고 일단은 저희 파리에서 진짜 각자 각자 경험들을 진짜 많이 했는데 그 behind로 남겼으니까 기대해줘요.
네.
아, 나 behind 못 남겼어.
저 마크랑
못 남겼어?
지금 남기고 있네.
차에서 토크 한 40분이나 했어요.
이 둘이 진짜 장난 아니었죠.
일단 말이 안 끊겼어.
우리 미쳤어. 우리 미쳤어. 우리 미쳤어.
<laughs> 그냥 정적이 더 없었어.
우리 미쳤어. 우리 미쳤어.
근데 진짜 여기 건물은 진짜 다 영화에서 본 것 같은 그런 건물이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해리포터 같아.
어디를 가도 느낄 수 있어, 파리라는 거. 오, BM 카메라 감독님.
네나.
재민
Fly to the moon, let's get it.
씨랑 제노 씨 루브르 박물관 어땠어요?
안 갔어. 근데 루브르 박물관 안 가도
갔잖아. 아, 그래도
안
되잖아.
안 들어갔어.
들어봤어.
니네 거울 보면 되잖아.
봤잖아. 어?
<laughs> 거울 보면 된대.
아니, 확실히 루브르 박물관은 그 밤에 조명 켜져 있을 때가 진짜 예쁘긴 하더라. 맞아요.
아니, 루브르 박물관은 들어가 봐야 돼요.
가고 싶어. 나 오늘 가려 했었는데.
문 닫았어!
<laughs>
루브르 박물관 문 닫았대?
내 모나리자.
근데 진짜 여러분들
너 거야?
문 닫았어.
아니야, 거울 보면 모나리자 보일 거야.
런던에서 파리 왔잖아요. 약간 일단 그냥 한 번쯤 그런 이렇게 방문해서 진짜 여행 와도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아, 여행 오셔야 돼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이건 그냥 와야 되는 맛이.
저도 어제 재민이랑 거리에서 한두 시간 정도 계속 걸었는데,
진짜
아니야, 어제 나 마크랑 12,000보 걸었어요.
와, 진짜 엄청 재밌어.
12,000보?
12,000보 넘게 걸었어.
잘했어.
아니, 근데 이렇게 야외에서 라이브 한 게 진짜 오랜만에
처음이야.
근데 혹시라도 파리에 여행 올 생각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생각보다 많이 춥습니다.
맞아요.
맞아, 지금 아직 좀 춥긴 해요.
그리고 비가 자주 와요.
따뜻하게.
맞아요.
아, 요즘에 온 거 아니야.
아니, 비가
그러니까 어쨌든
그러니까 뭐
자주 하려고 밖에 나가면 비 오고 들어가면
근데
들어가면 비 안 오고.
안 오고.
비가 커서 막 할 정도가 아니야. 애매하게 살짝살짝
왔다 갔다 해.
네, 그 정도 비는 맞고 있어야죠.
맞아요.
어? 옆에 우리 옆에 뭐야 이거.
우리보다 스케일 조금 큰 배네.
안녕하세요.
라이브
<laughs> 좀 많이 큰
우리보다
반가워요.
배인데?
<laughs>
저희는 NCT 드림이에요.
우리보다 스케일 큰 배네.
저쪽에
우리 왜 이렇게 작아?
야, 우리보다 훨씬.
우리보다 4배야.
이쪽은 거의 레스토랑 아니야?
아, 여기 레스토랑이지.
그러네, 와, 대박이다.
근데 우리는 여기는 private.
반가워요, 반가워요, 반가워요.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난 할 수 있어. 어차피 한 번 인생에 한 번밖에 못 볼 것 같아, 저러면.
네, 반가워요.
<laughs> 다들 감성에 젖었어 지금.
반가워요.
잘 보지도 않아.
근데
즐거운 밤 보내세요.
근데 놀랍게도 아무도 관심을 안 가지고.
뭐야?
왜?
이거는
진짜로 파리는
이제 에펠탑 보인다. 아니, 그 위에 구름이
아, 그러네.
구름이
불빛 때문에 저런가 봐.
근데 진짜 파리는 뭐가 중요하냐면
왜요?
그냥 어딜 가든 그냥 화보예요.
Everywhere I go. 보여요? 저 에펠탑 위에 그 구름 약간 하얀 노란색.
아, 그리고 그 얘기, 그 파리 공연을 했는데 파리 팬분들이 좀 진짜 쩔었어요.
배 너무 오랜만에.
그건 진짜 <laughs> merci beaucoup.
아, 좀 약간 맞아. Dope and lit 했어요.
진짜 dope and lit 했어요.
요시.
너무 좋아. 아, 근데 프랑스가 생각보다 춥더라고.
우리 다들 너무
여러분 저기 보여요?
<laughs> 얘 봐봐.
에펠탑. 여러분 에펠탑 보여요?
우와, 우와, 우와.
아,
이게 뭔데 역할? 저거 차라리 수동으로 하고 싶다.
알아.
알아? 아, 그럴 리가 없잖아. 이거 진짜야.
아, 그러니까 맞춰준 거라고. 그러니까 어디에 맞춰준 거야?
진짜어. 쳤다고!
쳤다! 네, 저희는 이제 엊그제 공연을 끝나고 어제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여러 가지를 또 찍고 이렇게 가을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요.
아,
저런 에펠탑을 보고 이런 배를 타니까 여러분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오늘 밤은 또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조금은 더 즐거운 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킨 거잖아요. 근데 프랑스에 안 와보신 분들도 이거를 통해서 조금 느꼈으면 좋겠어요.
못 느껴요. 직접 와봐야 느낄 수 있어요.
실제로 와봐야 돼요. <laughs>
자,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
What?
5, 6, 8, 9, 아무것도 못해
6, 7, 8. Oh, chandelier.
맞아, 통했어.
난 I don't care all night long.
너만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두 눈을 감아줘. 넓은 하늘에 너를 그릴래. 별들이여 이름을 붙였지 난 all night long.
Oh no.
All day 그래 완벽해. 네, 여러분 더 길게 듣고 싶으시다면 내일 모레 있는 베를린 콘서트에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근데 프랑스에서 하는 콘서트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고
좋았다.
맞아요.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더라고요.
스크럴 에너지가 미쳤어요. 미쳤죠.
그러니까 우리가 막 춤을 열심히 추고 있잖아요.
프랑스.
그 앞에 있는 분들이 더 열심히 추고 있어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지칠 수가 없었어.
<laughs> 그러니까 지기 싫었어요, 그냥.
아니, 나 졌어. 나 졌어. 나 페리 팬분들한테 진짜 체력이 우리보다 좋으셨어.
아, 진짜.
그래, 진짜.
Paris, Maxi, 맥시.
역시.
들주.
근데 지금 한국 거의 아직 새벽이지.
새벽이야.
새벽 4시야.
거의. 한국도 그렇지만 뭐 전 세계에서 보고 계시니까.
네.
네, 아무튼 저희가 굉장히 이번 투어를 하면서 진짜 문화생활 엄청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우리도
진짜. 네.
진짜 왜요?
아, 여러분들 진짜 꼭 파리 꼭 오세요, 진짜.
얘기해주세요. 지금
한 번 이상은 와야 하는.
입술이 빛나요.
재민이 단독
또 치킨 먹었어?
립밤이에요. 오해하지 말았어요.
재민이 개인 카메라에 이미 사진 엄청
안녕하세요.
진짜 몇백 장 있어.
사진 한 900장 있어요, 진짜.
맞아, 지금 요즘 엄청 찍고 있어요.
네, 저희는 이제 이 배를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이 안에 굉장히 맛있는 음식과 많은 천러의 사랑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천러 진짜 고마워요.
진짜인 줄 알잖아.
재밌게 놀다 갈게요, 진짜로.
그래, 재밌게 놀아.
고마워요.
많이 먹어.
여러분, 저희 베를린에서 또 인스타 라이브로 찾아올 거니까 여러분 많이 많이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Paris, thank you.
감사합니다.
마지막에 에펠탑으로 끝내주세요.
잘 자요.
Berlin! I'll see you in Berlin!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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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This is Eiffel Top.
이렇게
잘 자.
This is Eiffel Top.
남친 시각.
Enjoy your flight. 런쥔아 일로 와. 왜 너만 거기 있어?
진짜 예쁘다. 안녕.
안녕.
진짜 애들도 이거.
베를린에서 봐요.
바이바이.
I love you. I love you.
진짜 안녕.
Bye.
가자.